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과 또 낮에도 올해 들어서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하겠네요. 현재 원주 지역의 기온이 칠 도고요. 또 한낮에도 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더, 어, 포근하겠습니다. 자, 낮에는, 음, 좀 약간, 음, 두꺼운 옷을 입으신 분들은 덥다는 느낌까지도 어, 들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내일이 절기상 춘분이죠. 어, 또 오 밀리미터 안팎의 적은 양의 이 비가 내리겠다고 하는데요. 좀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또 최근에 미세먼지와 황사로 공기가 약간 답답했었습니다만은 오늘부터 또 대기 상황이 나아진다고 하죠. 자, 말 그대로 비가 오는 촉촉한 그런 또 봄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이 최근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 횡성군 발전 방안에 대한 제안이 나와서 좀 그 전략에 대해서, 대안에 대해서 또 눈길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원주시의 드론 산업 시책을 이끌, 어, 드론 산업 기업협의회가 발족식을 가졌습니다. 아, 그 협의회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또 강원도의 문화계 소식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삼월 십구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가 제천에서 영월 삼척 간 동서고속도로의 조기 건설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채택해 정부에 공식 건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오 개년에 영월 삼척 구간의 반영과 또 제천 영월 삼척 구간이 조기 건설돼야 한다고 촉구하는 내용이 담겨진 것입니다. 다음 달부터 특수보건교사를 시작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예정된 가운데 수능을 앞둔 고삼 학생들과 담임교사들도 여름방학 중에 접종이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서 도내 고삼 학생 만 삼천여 명과 담임교사 육백 명의 백신 접종이 여름방학 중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 사회적 경제혁신타운이 원주시에 건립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어제 사회적 경제혁신타운 조성사업의 심의위원회를 개최해 사업 대상자로 강원도를 전국에서 유일하게 최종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도는 사회적 경제 기업의 고도화, 규모화를 목표로 통합 지원 및 사회 현안 해결 기능 강화에 나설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전기차 생산단지로 성장하고 있는 횡성군의 어, 여기에 특화된 이 발전 대안이 모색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어, 눈여겨볼 만한 또 제안이 있었는데요. 그 내용 오늘 또 살펴보도록 하죠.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육동한 이사장 연결하겠습니다. 이사장님.
네, 육동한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네네.
어, 먼저 그 지난 십일이죠. 횡성문화원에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 그리고 횡성을 테마로 이제 강의를 진행했고요.
네네네.
오늘 그 강의 내용 중심으로 저희가 인터뷰를 하겠습니다만은 먼저 이 음, 강의 자리가 어떤 좀 그 기회로 열린 거였습니까?
네네. 예, 횡성군이 그 군정 역량 제고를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제 강의였는데, 그날 감사하게도 제가 그 횡성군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가서 강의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주 내용이 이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어, 지역의 발전 전략, 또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이 있는지 이제 제안을 한 것입니다만은, 어, 먼저 큰 틀에서 좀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었습니까?
네네네. 예, 먼저 환경을 살펴보면은 이제 아시다시피 최근에 그 지역 소멸이라든지 고령화 등으로 인해서 공동체 존립 기반이 약화되는 그런 위기를 맞고 있고요. 또한 아시다시피 그 수도권의 어떤 구심력이 상당히 강화되고 있습니다.
네.
그 지역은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세 번째로는 아, 사 차 산업혁명 가속화라든지 코로나십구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큰 변화를 겪지 않고 있습니까?
네.
이런 여건에서 횡성군이 어떤 발전 방향을 가질 건가를 제시했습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지금 횡성군이 주력을 하고 있는 이 모빌리티 산업을 어, 기초로 해가지고 첨단 산업지대로 도약하자라는 내용.
예. 예.
두 번째로는 그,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 유통 등 새로운 그, 그 산업 부분으로 확산하자는 내용.
네.
세 번째로는 뭐 탄소 중립이라든지 미래 첨단 농업을 선도한다는 내용 등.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교육과 지금의 횡성이 아주 좋은 공동체로 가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하는 그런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좀 하나하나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결국은 지역의 발전 전략, 이 모빌리티 사업을 좀 핵심으로 어, 사 차 산업에 걸맞는 그런 또 산업단지로 육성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어, 뭐 지금 현재 이 전기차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이제 시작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어, 앞으로 또 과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예, 이모빌리티는 이천십육 년에 횡성의 우천 산업단지라고 있는데요. 그 단지를 활성화하기 위한 일환으로 시작된 게 지금 저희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에 이제 신차가 처음으로 나왔고요.
네.
연구 기반이 마련되고 또 차량 제작 시설들이 확충되고 또 다양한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시작이기 때문에 이 산업을 확고히 하고 또 이것이 지역 발전의 모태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아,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원주의 자동차 부품 산업과 연계해가지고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예.
현재 한라대학 등 많은 대학들하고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보다 기본적으로는 그 첨단 기능 인력이 필요하겠죠.
음. 네.
그래서 그 인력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제가 마이스터 고등학교 설립을 제안했었습니다.
예.
현재 강원도에는 원주 의료기기 마이스터 고등학교, 영월의 소방방재, 삼척의 그 에너지 마이스터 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기반을 확충하고 그것이 횡성뿐만 아니고 원주 전역에 어떤 기능 인력을 충분히 원활히 공급하는 그런 소스로서의 기능을 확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모빌리티 사업과 관련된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횡성 건립을, 어, 말씀하신 건데, 마이스터 고등학교 우리가 개념을 어떻게 보면 될까요?
네네. 이것이 이제 과거 정부부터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산업이 급속도로 발전하는데 그를 기, 기반하기 위한, 그를 지원하기 위한 첨단 기능 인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마이스터 고등학교 설립이 한 십여 년 전부터 이루어졌고 전국적으로는 지금 한 육십여 개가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원도도 한 세 개가 있고 또 농업 쪽에서는 홍천의 그 미래 창조 농업학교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학제를 다양화하고 그 능력 있는 그 청년들이 대학도 중요하지만 우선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가가지고 직업적인 기반을 확보한 다음에 나중에 그 진학을 하는 그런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아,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강원도가 어떤 미래에 지향하는 산업들을 갖다 하나하나 뒷받침하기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그런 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역 인재 양 육성과 또 기반 산업의 어떤, 어, 성장 동력을 더 이제 발전시킨 데 있어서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필요성을 이제 말씀하셨는데, 결국 그 필요성이 또 현실화되기 위해서는요, 어, 관계 기관과의 또 협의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군은 물론이고 또 교육청 차원에서도 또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재정 지원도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좀 어떻게 가시적인 움직임이 있나요?
맞습니다. 그, 예, 예. 예, 예. 네네. 그, 아직은 뭐 움직임이 있다고 할 수는 없고, 제가 지금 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하려면은 지역에서 그 필요성, 당위성을 잘 정리하고, 어, 교육부의 어떤 심사 절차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잘 준비해가지고 심사 절차를 통과해야 되고요. 또 심사를 잘 통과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이 그 학교를 어떤 방향으로 설립하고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에 대한 비전을 갖다 확실히 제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제가 강원연구원장으로 재직 시절에 영월 상동 그 등 여러 학교의 그 마이스터 설립을 갖다 어, 지원한 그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흠.
또 조금 과해 말씀드리겠지만은 강원도에는 또 임업이 산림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그 연장해가지고 임업 마이스터 고등학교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의 어떤 지역의 어떤 의지, 지역의 열정을 모아가지고 관철해야 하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횡성의 전기차 생산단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또 사 차 산업의 이 트렌드에 좀 걸맞는 또 그런 사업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은 이 전기차 또 더 나아가서 수소차 연구가 현재 뭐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그 전환점이 막 있는 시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네.
뭐 국내에서는 현대, 기아, 또 해외에서는 뭐 테슬라라든지 폭스바겐이라든지 뭐 모든 그 자동차 업체들이 이 전기차에 매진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결국 이런 그 거대 기업들이 상용차 시장에서 뭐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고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럼 지역에 있는 횡성에 있는 전기차 생산업체는 일종의 틈새 시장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그렇다 결국 성장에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또 이제 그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정확한 지적을 하셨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그 전기차 또 수소차까지 가세해가지고 세계 그 자동차 시장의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네.
아, 어, 최근에 미국에서 그 반도체가 부족해가지고 어, 차량 생산이 중단되는 그런 일까지 있었는데, 이 얘기는 앞으로 차량은 보다 그 고도화되고 디지털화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어, 우리 횡성의 이모빌리티도 그러한 것을 갖다 추격을 하고 또 어떤 시장을 확보하려면은 거기에 상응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그다음에 지금 우리 사회자님 말씀하신 대로 이모빌리티 산업이 쓸 수 있는 그런 틈새 시장을 명확히 확보를 해야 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그 메이저들, 대려, 대, <clears throat> 대량 그 자동차 생산 그 메이저들과의 어떤 협력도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네.
보다 중요한 것은 기술 진보에 뒤처지지 않게 해서 우리 스스로 꾸준히 알앤디를 하고 그러한 역량을 갖다 횡성과 원주권에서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것이 이루어져야 향후 우리 강원도의 이모빌리티 산업이 그 어떤 확산할 수 있는 기반을 공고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하고요.
네.
그런 면에서는 이제도 이제 많은 것을 이루었지만은 어쩌 보면은 시작의 단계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특히 이제 주목할 만한 점이 이 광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전국 두 번째로 어, 노사 이제 상생, 어, 상생 일자리 사업으로 이제 지정이 되지 않았습니까?
상생 일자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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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습니다.
이게 좀 일반적으로 이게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걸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clears throat> 광주 모델하고는 좀 다른데요.
예.
저희는 이제 이것이 그 어느 회사가 모든 걸 하는 게 아니고요.
네.
횡성을 중심으로 한 그 원주 전역에 우리 부품 산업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부품 산업을 모태로 해가지고 많은 기업들이 서로 연대를 하는 겁니다. 그죠?
네.
연대를 해가지고, 왜냐하면 개별 기업의 역, 역량은 아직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연대를 해가지고 공동으로 인력을 키우고 공동으로 그 인력을 갖다 그 관리하기 위한 시스템을 만들고 또 연대를 통해서 어, 차량을 생산하고 거기에 따른 수익은 공동으로 나눠가지고 거기에서 일하는 그 근로자들이 안정적으로 또 보다 그 능력을 갖다 그 키워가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 강원도형 상생 일자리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작년 시월에 이제 정부하고 모든 것이 마련돼서 어, 협약이 마무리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 이모빌리티 산업의 어떤 조성, 발전과 아울러 가지고 거기에 상응하는 강원도만의 고유한 생태계, 즉 많은 중소기업들, 거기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이 같이 생생하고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앞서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제 시작이고요. 또 거대 기업들의 어떤 경쟁 체제에서 또 다른 생존 전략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만큼 과제도 많고요. 음, 또 우려되는 목소리도 있고 또 기대되는 바도 많이 있고요.
네네. 네네.
참 복잡한 또 심정으로 이 횡성의 이 사 차 산업 발전 가능성을 이제 보고 있, 있습니다만은 좀 전망 어떻게 하십니까?
예, 예. 아까 이제 도전과 응전의 과정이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그래서 어렵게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저는 그 이모빌리티가 이천십육 년 이후에 현재까지 온 과정을 저도 어렵게 표현합니다. 우여곡절이 많았고 전화위복의 과정도 있었고 심기일전도 해가지고 참 어렵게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렵게 만든 이 씨앗을 갖다 잘 꽃을 피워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술의 진보가 너무 급격해가지고 우리가 그 뒤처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거대 그 자동차 업자들하고의 그 어떤 상대적인 비교, 어, 비교 우위 문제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원도 이모빌리티가 존재하고 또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을 갖다 꾸준히 확보하는 거, 또 그 역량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아, 이를 위해서는 또 우리 강원도에서 먼저 수요가 있어야 생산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수요 기반을 확충하는데 우리 지역이 먼저 좀 도움을 주는 그런 노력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네.
예. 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네네.
어, 좀 앞으로 이 사 차 산업, 특히 이제 횡성의 이모빌리티 사업에 대해서 많은 분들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매번 또 과제가 나올 것이고 또 과제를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제, 음, 단계별로, 어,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좀 자주 좀 이런 이야기 듣도록 하죠.
네네. 네네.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의 육동한 이사장이었습니다.
예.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정부에서 시행한 올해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 공모 사업의 가운데서는 원주시가 유일하게 선정되었죠. 또 앞으로 드론 산업 관련 기업들과 함께 드론 실증 도시 선정에도 노력을 쏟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또 관련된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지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시가 지난달이었죠. 어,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 공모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만은 또 그 다음 단계인 것 같습니다. 또 드론 실증 도시 선정을 위해서 현재 계획을 또 짜고 있다고요.
네, 그동안 안정성 인증이나 사전 비행 승인 등 규제로 인해 드론 산업 실증이 제한적이었는데요. 이에 국토교통부는 드론 관련 규제를 면제 완화해주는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 지정 공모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원주시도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으로 선정되면서 앞으로 이 년 동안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으로 운영되는데요. 이곳에서는 드론 비행 시 적용되는 사전 비행 승인 등 각종 규제가 면제 또는 완화되어서 오 개월 이상의 과정이 단축되고요. 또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에 선정된 지자체는 앞으로 있을 드론 실증도시 사업에서도 가점이 부여됩니다. 국토교통부는 공모사업 선정지에 드론 택시와 배송 등 드론 활용 서비스 실용 상용화를 일 년간 테스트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있을 드론 실증도시 선정에는 지역 특성을 고려한 드론 서비스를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지자체가 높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 첨단산업과의 신현정 첨단산업팀장에게 듣겠습니다.
실증 도시는 지역 특성에 맞는 새로운 서비스와 기술을 지역 내에서 구현하는 건데, 이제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에서 실증하는 사업과는 좀 다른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증 도시 신청할 때 특별 자유화 구역 선정이 되면은 가점이 있어서 선정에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계획서에 제출한 업체가 저희가 선정된 사업을 그 안에서 실증하는 거거든요. 드론을 실용하고자 하는 업체가 거기서 자유롭게 좀 실증을 하는 거죠.
네. 자, 이번에 또 원주시 드론 산업 기업협의회가 이제 구성되었다고요?
네, 원주시 드론산업기업협의회는 드론 관련 기업 열 개사가 참여해서 지난 오일 발족식을 갖고 본격적인 비행에 나섰는데요. 드론산업기업협의회는 다음 과제인 실증도시 선정을 위해 앞으로 많은 노력을 쏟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원주시 드론산업기업협의회는 원주 특구 콘셉트인 드론을 이용한 의료장비, 의약품 개발, 드론 앰뷸런스 분야에서 공동개발에 나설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 드론산업기업협의회 장문기 회장에게 듣겠습니다.
저희 회원사 중에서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군집 드론이라고 기술을 활용해서 한 여러 대의 드론이 동시에 착륙을 하고 이륙을 하고 원한 부위를 파트별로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된다면 시설물 점검이나 촬영을 하고 찍은 데이터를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일종의 플랫폼을 만드는 것. 현재는 크게 두 가지 정도를 드론 산업이 가져가야 될 방향이 아닌가, 컨텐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업들이 갖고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전문된 기업들이 모여서 하나의 완성된 제품을 만드는 거죠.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과 그다음에 공동 개발, 자율화 구역이 성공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기업과 학계와 공무원들 간에 서로 많은 대화를 통해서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개발을 시작한다면은 이, 삼 년 안에 원주의 드론만의 랜드마크가 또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기술이 발전되면서 없어지는 직업도 있고요. 또 새롭게 만들어지는 직업들도 있지 않습니까? 자, 드론 산업 같은 경우는 새롭게 또 창출되는 직업군, 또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죠.
네, 국내에서도 드론으로 고소득을 올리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드론을 활용한 농약 살포 작업으로 수익을 내거나 드론으로 군, 경찰, 소방 등 국가기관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또 드론이 활성화된 미국에서는 드론 조종사의 평균 연봉이 일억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은 드론 조종사를 오 년 안에 부상할 미래 유망 직업으로 꼽았습니다. 한국드론협동조합은 드론 영역에서 새로운 일자리가 백칠십 개 이상 생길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는데요. 드론 산업 실증도시 선정을 위해 앞으로 원주시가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사업을 선보일 계획인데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민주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문화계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 강원일보 문화부의 김수빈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강원문화재단이 봄을 맞이하면서 다양한 공모 사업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강원문화재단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응해 비대면 문화공연 콘텐츠 온택트 라이브 콘서트를 운영합니다. 지난해부터 도내 문화예술 공연 콘텐츠를 발굴하고 활성화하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강원도 문화공연단 사업의 일환인데요. 올해부터는 매달 한 차례씩 강원도민과 만날 수 있도록 꾸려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 달 구일까지 온라인 문화 프로그램 개발 및 공연이 가능한 도내 예술단체를 대상으로 공모를 실시하고요. 프로젝트 그룹일 경우 구성 인원 중 도내 소재 예술인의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후 선정된 일곱 개 예술단체는 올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매달 한 차례씩 순차적으로 온라인 생중계 공연을 열게 됩니다. 이외에 생활권 내 문화예술교육 공간을 확보하고 활동 주체를 발굴하기 위해 우리 동네 홀씨되어 공모도 함께 진행합니다. 지역별 격차를 해소하고 맞춤형 지원을 목표로 하는 만큼 비수의 지역이었던 홍천, 평창, 횡성 지역 예술인 및 단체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강원문화재단의 소식이었고요. 또 원주문화재단에서도 특별한 공-, 공모를 실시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네, 원주문화재단은 올해에도 문화자원봉사자 일 인치를 모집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운영된 일 인치는 각종 행사, 전시 등 문화 현장에서 봉사활동을 펼치거나 기관 및 단체를 찾아가 다양한 공연을 진행하는 사업인데요. 올해는 선정된 개인을 대상으로 오 인 규모의 동아리를 구성하고 크고 작은 문화 현장에 나설 수 있도록 맞춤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해당 봉사자들을 희망하는 기관에는 이달 말 별도의 모집기간을 거쳐 배치도 이어간다고 합니다. 만 십팔 세 이상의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요. 선정된 봉사자들은 소정의 활동비는 물론 분야별 자원봉사 전문교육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소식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죠. 원주시가 국내 최대 규모의 독서 축제라고 하는군요. 아, 대한민국 독서대전 유치에 재도전한다고요?
네, 원주시는 최근 전국 책 읽는 도시협의회에 가입하는 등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독서대전을 유치하기 위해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함께하는 독서대전은 전국의 출판, 독서, 도서, 문화기관 및 단체가 한자리에 모이는 문화축제입니다. 해마다 독서진흥에 앞장서는 지자체를 선정해 열리는데요. 개최 도시로 선정되면 책 읽는 도시로 공식 선포받게 됩니다. 원주시는 지난해에도 행사 유치에 도전했지만 탈락한 바 있습니다.
네. 시의 그 계획은 어떤 겁니까?
네, 원주시는 지난 십칠 일 전국 책 읽는 도시협의회에 도내 최초로 가입을 신청한 데 이어 오는 이십오 일 선포식을 개최하고 원주가 전국적으로 책 읽는 도시임을 알리기로 했습니다. 또 이십육 개 협의회원 도시와 협력해 다양한 독서 사업을 펼치고 독서대전 재도전을 위한 기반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후 유월 공모사업 유치에도 신청을 예고했습니다.
네, 올해 또 반가운 소식도 기대해봐야 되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죠. 네. 아, 강원일보 문화부의 김수빈 기자였고요. 삼월 십구일 금요일에 함께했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행복한 주말 휴일 보내시고요. 다음 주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